내 이름은 코토게 카부토. 노다 형님, 제발 눈을 뜨세요. 의식불명인 노다 형님 옆에서 기도 중인 무투파 야쿠자다. 얼마 전 아모구미를 뒤흔든 노다 형님 습격 사건이 있었다.
새끼, 너 누구?
형님은 누군가에게 등을 찔려 큰 부상을 입고 의식을 잃었다. 바로 병원으로 옮겨진 덕에 목숨은 건졌지만 129 불러! 노다 형님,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노다 형님, 제발요.
아직도 의식은 돌아오지 않았다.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유력한 범인 후보로 간사이 야쿠자 텐노지 구미가 거론됐다.
저희 아닙니다. 안 그렇나, 타카미자와.
괜한 트집 잡는 거 아닙니까? 열받으려 하네요. 그래서 코바야시 형님의 증거를 잡기 위해 오사카로 가. 그린 그린! 인간 쿠시카츠입니다! 두 번 꿰기 오케이!
신세카이.
텐노지구미의 이마다파를 처치했다. 코바야시 형님은 증거가 될 만한 음성을 녹음해 들고 왔다. 큰형님, 틀림없습니다. 노다 형님을 습격한 건 텐노지구미가 맞습니다.
역시 코바야시군. 잘했다.
죽는 줄 알았어요. 무섭습니다.
아야메, 너도 고생했구나.
그리고 극대노한 큰형님이 명령을 내렸다.
노다를 습격한 텐노지구미 놈들을 절대 용서하지 마라. 전면전쟁도 불사한다. 우선은 놈들을 철저히 조사해.
알겠습니다. 사륙의 아모구미에게 도전장을 내민 놈은 죽는다. 그걸 톡톡히 알려주겠습니다. 우린 일단 노다 형님 습격 사건의 범인이 텐노지구미라고 유포하기로 했다. 이토요, 이것들 우리 조직 관련 각처에 보내고 와라.
알겠습니다.
대의적으로 신뢰를 쌓아 이 싸움에 대의를 갖게 함과 동시에 놈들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것이다. 물론 이 사실은 텐노지구미의 귀에도 금방 들어갔다.
아모우구미 놈들 참 너무하는구만. 녹본이 있다고 해봤자 조작이겠지.
그러게요. 조작도 정도가 있는데 말입니다. 놈들은 마치 전쟁이라도 하는 것 마냥 떠들어댔다.
우리 애들 죽여놓고 조작까지 해. 인간도 아닌 놈들이구만.
예, 선을 한참 넘었습니다. 이제 그냥 관동도 쳐버리지요.
그래, 그래야지. 이마다 죽어줘서 고맙다.
그리고 텐노지구미와 우리는 완전히 긴장 상태가 되었다. 놈들과의 전쟁을 상정해 우리도 준비 태세에 들어섰다. 텐노지구미는 도카이 지방에도 세력을 떨치고 있어. 그쪽 사람들한테 놈들에 대해 물어보도록 하지. 네, 감사합니다, 부두목. 나는 각처에서 놈들에 대한 정보를 모았다. 그랬더니 하야미가 유력한 정보를 가져다 주었다. 코토게 형님, 지난번에 오사카에서 코바야시 형님을 서포트해줬던 쿠리바야시 구미의 칸나리 두목입니다. 그렇군. 그 사람들은 잘 알지도 모르겠네. 그렇다. 쿠리바야시 구미는 텐노지구미랑 항쟁 중인 것이다.
칸나리 씨, 덕분에 아모우구미는 텐노지구미랑 전면 전쟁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렇습니까? 적의 적은 아군이죠. 아모우구미가 저희 편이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든든하군요. 하지만 조심하십시오. 이마다파는 무투파가 아니었습니다. 텐노지 구미는 무투에 특화된 파벌이 2개 정도 있어요. 저희도 교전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자세한 건 모르지만요.
거대 조직인 텐노지구미는 그 안에서도 다양한 파벌이 있다고 한다. 조사 의뢰를 무투파로 좁히자 고다이는 핵심을 잡아냈다.
텐노지구미 안에는 강력한 무투파 파벌이 두 개 있는 모양이야.
그렇군. 이름은 알아?
키도파랑 토가리파. 지금은 토카이. 관동 쪽 전선은 키도파가 메인으로 싸우고 있지. 한 달 전에 토카이 쪽 코코노의 구미가 몰살당했어. 코코노의 구미도 토종 무투파 조직인데 말이야.
설마.
그래, 키도파가 단체로 나서서 파멸시킨 모양이야.
그럴 수가. 코코노의 구미는 100명쯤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 전쟁의 중심 전력이 된 건 키도파의 무투파 조직원인 이 둘.
카리고메, 네 다음 생엔 뭐가 되고 싶노?
아, 다음 생이요? 저요? 최강이니까.
니라사와 신지로와 카리고메 이키다. 니라사와는 권총과 일본도를 동시에 쓰는 이도류다.
허접이라고 쓰고 영이라고 읽는다. 몇백 명이 와도 똑같아. 죽어라!
살상 능력이 뛰어난 두 개의 무기를 훌륭히 사용해내는 진짜 실력자다. 반면 카리고메는 유엽도를 애용한다.
니 이 칼 이름이 뭔 줄 아나? 메뚜기다, 메뚜기!
유재석!
2살 때부터 중국 무술을 배워 실력이 이미 누굴 가르쳐줄 수 있는 레벨이라고 한다. 코코노의 구미는 이 두 사람을 앞세워 치고 들어갔다고 한다.
나고야 토종닭! 너희들은 밑바닥! 코코노의 구미라고 쓰고 치킨이라고 읽는다!
닭대가리들은 죽어줘야겠습니다.
뭐야, 습격이냐?
놈들은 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명백히 우위를 점했다.
칼국수나 대라!
넘어간다! 니놈 닭날개는 내가 잘라주마!
코코노의 구미 두목은 카리고메가 맡게 됐다.
너 이 자식, 토카이의 야쿠자들을 전부 적으로 돌릴 셈이냐? 이런 짓을 하면 니놈들 다 죽는다고!
니놈이야말로 이제 곧 죽을 거란 생각이 안 드나?
그 순간 코코노의 구미 두목이 총을 빼들었다.
멍청한 놈, 코코노의 구미가 빠른 총으로 유명한 건 나 때문이라고!
빠르긴 뭐가 빨라? 잠들 뻔했는데.
니라사와는 한 손으로도 엄청난 스피드를 냈다. 그러자 카리고메가 무방비해진 두목에게 위협적인 속도로 뛰어들었다.
곧 한 사람 지옥으로 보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일방적이고 처참한 결말이었다고 한다.
키도파의 수장은 키도, 넘버2는 아사쿠라. 이 두 사람의 능력은 장난이 아니라고 들었어. 그 밑에 나리사와랑 카레구미 같은 녀석들이 있지. 말단 조직원까지 전부 보통이 아니란 거야.
놈들은 거대 조직이다. 아마 우리 쪽도 단숨에 치고 들어올 거다. 아모구미는 소수야. 쪽수로 밀고 들어오면 곤란해. 심지어 우리 사무소는 주소가 알려져 있어서 더 위험할지도 모른다. 큰형님이 몸을 피한다는 선택지도 생각해둬야겠군. 그리고 그 이틀 뒤 놈들은 갑자기 나타났다.
안녕하십니까. 역시 아모구미 대문이 참 멋지네요.
우리 조직 사무실에 젊은 남자 둘이 찾아왔다. 왜 왔어, 짜식아?
조롱하러 온 거면 뒤지기 전에 꺼져라, 새끼야.
어메 무서워라. 오줌 지릴 뻔했구만. 왜 왔냐고? 질문 한번 잘했네요.
그리고 바로 다음 순간
그 짝 두목의 목숨을 받으러 왔습니다. 금방 하고 갈 테니까 걱정 마십시오.
놈들은 머신건을 꺼냈다. 그리고는 아무 예고 없이 쏘아대기 시작했다. 한순간에 문지기 두 명이 죽어버렸다. 너희들 대체 뭐한 거야?
<laughs> 뭐야? 오다, 기브라!
아따 마 시끄럽다.
총성을 들은 조직원들이 뛰쳐나왔다. 뭐하는 짓이야? 뒤져라!
너 참 차나 내오라니까. 손님 접대도 안 해?
결국 달려나온 조직원도 가차없이 온몸에 구멍이 뚫리고 말았다. 심지어 놈들은 아주 교활했다.
뭐냐?
근영님, 실례하겠습니다. 아, 어서 옵쇼. 할배, 너무 오래 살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가도 되죠?
큰형님이 나갔다 돌아오는 시간대를 노린 것이다. 그리고
아무 지옥으로 떨어져라! 오너라! 큰형님, 피하시죠.
나구모 형님과 큰형님은 주차되어 있던 차의 뒤편으로 몸을 날렸다. 그와 동시에 나구모 형님은 주머니에서 갈고리낫과 권총을 꺼내들었다.
에이, 망해. 약불이 한 방 맞았네.
나구모, 괜찮냐?
예, 문제 없습니다. 다친 사람이 더 인기 많다는 뜻이니까요. 저 남자 반응 속도가 대단한다. 시야도 넓고. 에, 귀찮게 됐네. 가자. 정면에서 덤비면 위험할 것 같다. 그럼 이걸 써볼까. 저승에서 온 선물이다.
그러면서 놈들은 차 밑으로 수류탄을 밀어넣었다. 하지만 나구모 형님은 창문 너머로 다 보고 있었다.
피안을 뽑고 바로 던졌어. 실수했군. 아직 시간 있어.
수류탄을 보면 보통은 본능적으로 도망을 간다.
수류탄!
근영님, 걱정 마세요. 앞으로 3초 남았습니다.
그러나 나구모 형님은 가장 좋은 판단을 내린다.
고객님들, 거스름돈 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하다는 듯 수류탄을 주어 그대로 다시 던져준다. 그것은 놈들의 바로 앞에서 폭발했다.
상황 판단에 능한 나구모 형님만이 할 수 있는 대담한 행동이다. 지금은 연기 때문에 시야가 차단되어 있다.
큰형님, 지금입니다. 뒷문으로 들어가세요.
고맙다 나구모. 바로 애들 보내봐.
놈들이 당황한 그 한순간의 틈을 타 나구모 형님은 큰형님을 안으로 대피시켰다. 그리고는 차 뒤에서 튀어나갔다.
여기서 끝난다.
하지만 돌아온 건 빗발치는 총알이었다.
이런, 이 저 자식들 내가 보이나?
형님은 종이 한 장 차이로 총알들을 피했다. 놈들은 폭파 바로 직전에 피한 덕에 가벼운 상처만 입었다.
손 다쳤잖아.
치료비는 니놈 목숨으로 받을 거다. 참, 갑자기 남의 사무실 습격한 놈들이 누군데 헛소리야. 2대1, 심지어 저쪽은 총도 있다.
정면 돌파는 힘들다. 나구모 형님은 비책을 세웠다. 놈들은 총구를 나구모 형님을 향해 돌렸다.
네 놈은 여기서 끝이야! 몸을 벌집으로 만들어주마! 우와, 완전 예쁜 여자다. 배우 같아.
위급한 상황에서 형님이 내놓은 작전은 예상과는 한참 동떨어진 것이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놈들한텐 형님과 같은 욕망은 없었다.
뭔 소리고 등신아이가.
가코 하이볼! 와, 뭐야, 왜 안 통하지?
형님은 화려한 스텝으로 쏟아지는 총알을 피하며 문 안으로 들어왔다. 그러자 놈들은 눈을 부라리며 그 뒤를 쫓았다.
거기 서라, 짜식아! 어딜 도망가! 도망 안 갔어. 일단 그 총부터 어떻게 해야지.
여기서 재차 나구모 형님의 기책이 장렬한다. 형님이 끌고 나온 것은
부탁한다, 내 에마.
평소에 타고 다니는 빅스쿠터였다.
앞바퀴 든 채로 손 넣게! 가라, 무인바이크!
바이크는 앞바퀴가 들린 상태로 상대를 향해 돌진했다.
뭐고?
놈들이 부지 내에 침입함과 동시에 바이크가 그들을 맞아주었다. 갑작스러운 바이크의 돌격에 놈들은 허둥지둥 피하기 바빴다.
빅찬스!
형님은 놈들이 잠깐 정신을 놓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재빠르게 달려들어 거리를 좁혔다.
약속도 안 잡고 사무실에 쳐들어오는 무례한 놈 따위 낫으로 베어주마!
미친, 그럼 난 네 내장 빼버릴 거다.
하지만 동시에 놈도 근접전에 유리한 단도를 꺼낸다.
여기서 물러나면 저놈이 나한테 총을 쏠 거다. 한 놈은 지금 바로 죽여버려야 돼.
형님은 무리하게 파고들었다. 그러나 적의 칼날이 0.1초 더 빨랐다.
얻어라!
그렇지만 놈의 단도는 형님의 배를 뚫지 못했다.
아이고 아파라. 잡았다 이 새끼야.
뭐야?
왜냐하면 형님이 왼손을 희생해 놈의 왼손을 꽉 붙잡았기 때문이다. 그때 형님의 낫이 움직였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다리 한짝이라도 두고 가!
마치 섬광처럼 눈 깜짝할 사이에 양발을 절단했다. 그때 사무실에 있던 내가 뛰쳐나왔다. 나구모 형님! 이 새끼들아, 뭔 개짓거리야! 날 보자 다른 한 놈은 달아나기 시작했다.
치, 둘 다 죽을 순 없지. 도망친다. 야, 새끼야, 너도 바나나 주고 가.
하지만 아모구미를 습격해놓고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이다. 그 정도 도망가면 못 쏠 줄 알았겠지만 웃기지 마라. 넌 절대 못 피해. 지금 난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극도로 예민해져 있다고. 예상치도 못했던 텐노지구미의 습격. 형님, 괜찮으십니까?
그래, 문제 없어. 내 작전이 통하지 않았던 게 좀 의외긴 했지만 나였으면 걸려들어서 죽었을 텐데.
다행히 나구모 형님의 활약으로 별일 없이 무사히 끝났다. 그러나 그날 저녁 의외의 소식을 듣게 된다. 어? 뭐라고? 노다 형님이? 나는 이토요와 함께 급하게 병원으로 향했다. 노다 형님!
노다 형님!
뭘 그렇게 시끄럽게 굴어? 나 뒤졌냐? 애초에 뒤질 리도 없잖아, 바보들아.
맛있다! 바나나가! 의식을 잃었던 노다 형님이 눈을 떴다는 것이다. 노다 형님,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 다행입니다. 생명의 은인께 아무 보답도 못했는데 먼저 가버리실라면서.
에이, 뭘 울어? 등에 날개를 달기 위한 자국이 생겼을 뿐이야. 당장 내일부터 날아다닐 수도 있어.
말은 이렇게 하지만 생사의 기로에 놓였던 노다 형님은 당연히 움직일 수 있는 몸이 아니다. 그 후 나는 노다 형님께 이번 사건에 대해 말씀드렸다.
그렇군. 우리 애들이 4명이나 죽었단 말이지. 텐노지구미 놈들 용서 못해.
예, 절대 살려두면 안 됩니다.
저도 목숨 걸고 싸우겠습니다.
아마 이번에 습격한 놈들은 둘 다 말단일 것이다. 목숨을 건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